그래서 제가 오늘은 엉겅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간에 좋은 엉겅퀴, 이게 서양에서 쓰는 밀크시슬입니다. 드시면 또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분들도 한 십 그램 정도의. 안녕하십니까. 마음을 진맥하는 한의사 임형택입니다. 요즘 날씨도 많이 차지고 이제 단풍도 들고 하면서 완전히 가을이고 이제 곧 겨울이 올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면역력도 떨어지고 몸도 좀 이렇게 으슬으슬 추우면서 감기 기운도 올 것 같고 이러다 보니 뭐 건강식품이나 이런 몸에 좋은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환자분들께서 저에게 엉겅퀴 이게 유행한다고 이것의 효능에 대해서 좀 많이들 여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엉겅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가을이 되면 들판에 여러 꽃들이 있잖아요. 그 꽃들 중에 한 구십 퍼센트는 국화과예요. 보면은 국화처럼 이렇게 동그랗고 잎, 꽃잎들이 이렇게 여러 방향으로 나 있잖아요. 그 국화의 모습을 이제 가지고 있는데 개미취도 있고 들국화도 있고 뭐 그 중에 엉겅퀴도 사실 국화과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국화의 효능 이런 거 보면은 두통이나 뭐 얼굴에 열을 내리고 또 잠을 또 잘 오게 하고 여러 가지 효능이 있어요. 이런 것처럼 엉겅퀴도 그러한 국화과의 기본적인 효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 냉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 동아시아 문명뿐만 아니라 서양에서도 이 엉겅퀴를 많이 사용했거든요. 우리 동아시아, 중국, 일본, 한국에서 쓰는 엉겅퀴랑 살짝 달라요. 흰무늬 엉겅퀴를 많이 썼는데 요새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그 밀크시슬이라는 거, 간에 좋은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해서 그 많이들 이렇게 드시고 계신데, 이 간에 좋은 엉겅퀴, 이게 서양에서 쓰는 밀크시슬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엉겅퀴를 대계라고 합니다. 그리고 엉겅퀴와 비슷한 오뱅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작을 소자 써서 소계라고 또 해요. 근데 이제 이 대계, 엉겅퀴는 국화과에 있는 여러 종류의 엉겅퀴를 어, 뿌리부터 전체를 이렇게 말려 가지고 쓰는 거예요. 특히 이제 뿌리 위에는 약간 성질이 냉하고 뿌리 쪽은 살짝 성질이 이제 온화하기 때문에 몸이 좀 열이 많으신 분들은 위에 전초, 말린 풀 전체를 사용하는 것이 좋고, 조금 몸이 냉한 분들이 엉겅퀴를 꼭 쓰셔야겠다 싶으면 뿌리 쪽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의보감에도 엉겅퀴는 성질이 냉하고 맛이 쓰며 독이 없다. 어혈이 풀리게 하고 코피 흘리는 것을 멎게 한다. 옹종과 옴, 버짐을 치료하고 여성의 적백대하를 치료한다. 원기를 보태주며 혈을 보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의과대학 본과 일 학년 때 배우는 그 본초학에 보면 대개 이 엉겅퀴는 지혈약에 들어가요. 지혈약이라는 것은 피나는 것을 멎게 하는 건데요. 엉겅퀴의 제일 큰 효능은 지혈입니다. 그럼 요새 뭘 <laughs> 피나는데 이 엉겅퀴를 뭐 끓여 먹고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게 그 늑혈이라고 하는데 이게 코피 나는 거예요. 보통 소아들 코피가 안 멎고 많이 날 때 있고, 어른들도 자다가 아니면은 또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코피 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도 그렇고 힘이 들어도 그렇고 열이 많아도 그런데, 특히 열이 많아서 코피가 많이 나는 경우에 이 엉겅퀴를 사용하시면 제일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그 피나는 거에는 이 외부로 코피 나는 게 있고, 또 각혈이라고 해서 폐나 이쪽이 안 좋을 때 나는 피가 있는데, 그것도 사실 결핵인지 뭐 폐렴인지 우선 검사와 치료를 받아보신 다음에, 그게 뭐 이유도 없고 원인도 없고 정상이라고 하는데 그럴 때에는 이 엉겅퀴를 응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또 하나 응용할 수 있는 게 우리가 혈뇨 있잖아요. 소변에서 피가 나는 것도 어떻게 보면 피가 나는 거고, 또 혈변도 어떻게 보면 피가 나는 거니까 이런 것도 응용을 하면 좋아요. 다만 먼저 검사를 해 보셔야 돼요. 이유 없이 날 때는 이 엉겅퀴를 써도 되는데, 뭐 치질이 있으면 치질을 고치셔야 되고, 요도나 이런 데 염증이 있거나 신장에 염증이 있을 때는 항생제나 이런 치료들을 통해서 먼저 고쳐놓고, 아무런 염증도 없고 이상도 없는데 혈뇨가 있거나 혈변을 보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에게는 엉겅퀴가 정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지혈이나 피에 관련돼서는 엉겅퀴를 살짝 볶아가지고, 볶는 것보다 조금 세게 볶아서 살짝 이렇게 태우는 듯한 느낌으로 해서 드시면 또 효과가 더 큽니다. 혈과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소아들 어린 아이들이 자꾸 이제 코피 흘리고 할 때는 이 엉겅퀴하고 애엽이라고 있어요. 쑥인데 쑥하고 두 개를 섞어서 후라이팬이나 이렇게 좀 낡은 후라이팬 같은 데다가 많이 볶아서 살짝 태운 듯한 느낌으로 해서 생강대추 살짝 넣고 끓여주시면 어, 아이들한테 코피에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쓸 수 있는 게, 이게 성질이 좀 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안면 홍조가 있거나 고혈압이 있거나 두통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도 엉겅퀴는 도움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열을 내려주고 또 국화과에 속하기 때문에 국화의 효능이 있어서 사실 숙면을 돕는 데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청소년들 또는 어른들 얼굴에 열이 많아서 여드름이 많은 데에도 이 엉겅퀴를 응용하면 열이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 또 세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 혈액순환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피도 멎게 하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혈액을 또 순환시켜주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당뇨가 있고 손발이 저리거나 분들은 엉겅퀴를 잘 다려 드시면 좋겠고요. 그렇지만 항상 엉겅퀴를 드실 때는 몸이 춥거나 또 으실으실하거나 또 추위를 많이 타고 소화가 잘 안 되고 이런 분들은 적게 드셔야 돼요. 왜냐하면 몸을 오히려 또 냉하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엉겅퀴의 효능 중에 또 하나는 간기능 개선이에요. 아까 밀크씨슬 말씀드렸잖아요. 밀크씨슬처럼 과거에 동아시아 문명권에서는 밀크씨슬을 쓰지 않고 엉겅퀴랑 뭐 인진 이런 것들 같이 섞어서 황달이나 이런 거에 이걸 썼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 이 간 질환이 있거나 뭐 간과 관련된 병이 있을 때 이 엉겅퀴를 현대에 쓰는 것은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식품으로 잘 정제돼서 나온 밀크씨슬 같은 거 적당한 용량으로 꾸준하게 복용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혹시 간이나 뭐 간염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일단 치료를 받으시고 엉겅퀴에 있는 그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 여러 가지 약들이 있고, 그것은 양방병원에서도 처방을 해주니까 그걸 통해서 간을 관리하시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뇨작용이 있다 보니까 뭐 요석이나 그 담석이나 이러한 뭐 결석 같은 이런 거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이것을 위해서 엉겅퀴를 댁에서 이렇게 홈케어로 복용하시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을 것 같고요. 혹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너무 불편하거나 하실 때는 근처에 한의원을 찾으셔서 그 한의원에서 그 다른 약초들을 같이 섞어서 그 몸에 맞게 그리고 증상에 맞게 처방을 받아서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엉겅퀴는 하루 권장량이 십에서 사십 그램까지 이렇게 되는데요. 그냥 보통 한 십 그램 정도 댁에서는 우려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릴 때 엉겅퀴만 넣지 마시고 생강하고 대추, 감초도 있으시면 살짝 넣으시면 이게 중화가 돼서 엉겅퀴의 그 냉한 성질이 편안하게 이렇게 되고 여러 가지 부작용도 줄일 수 있고 생강과 대추, 감초의 효능이 있기 때문에 함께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정보들을 보면 엉겅퀴에 대해서 이게 무슨 만병통치약처럼 면역력부터 뭐 정력 보강까지 여러 가지를 다 이렇게 몸에 좋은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드리면 엉겅퀴를 우리가 사용하기 가장 좋은 것은 소아들 이유 없이 코피 많이 나서 부모님들 걱정될 때 엉겅퀴 십 그램과 생강 대추 몇 개씩을 해서 한 오백 씨씨 정도로 끓여 가지고요. 많이 끓이지 마시고 한 이삼십 분 끓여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식후에 종이컵 한 반 컵 정도씩 해서 세 번에 나눠 먹이시면 큰 부작용도 없고, 어, 어차피 생강, 대추 이것들이 효능이 있기 때문에 그 제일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얼굴에 열이 너무 많거나 몸에 열이 많아서 뭐 여드름이 나고 두통이 있고 답답하시고 성인들 이런 분들이 드시면 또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분들도 한 십 그램 정도의 생강하고 대추 살짝 넣어가지고 소아들보다는 좀 줄여서 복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떤 요로 결석이 있든 담석이 있든 하는데 병원에서 아직 치료할 필요는 없고 스스로 빠지는 것을 한번 보자고 하거나 아니면 충격파나 뭐 이런 초음파 같은 걸로 뭔가 이렇게 분쇄를 하고 나오게 할 때 물 많이 먹고 집에 있으라고 할 때 요런 때 좀 응용을 살짝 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간기능 개선이나 간 질환들이 있을 때에는 끓여 먹는 것보다는 밀크시슬이나 아니면 가정의학과나 내과에 가셔서 엉겅퀴의 성분인 그 실리마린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처방된 약들 있거든요. 그런 것들 처방받아서 복용하시는 것이 더 효과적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엉겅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요 제가 드린 이야기들 잘 참고하셔서 증상에 맞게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찹니다. 이런 때는 기본적으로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 또 옷도 조금 따뜻하게 입으셔서 몸의 체온을 유지시켜 주는 것이 면역력 회복에 최고이니까요. 여러분들 환절기 추운 이 시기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